안녕하세요, 랑랑밍밍입니다. 오늘은 수제 쿠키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여기는 의정부에 있는 쿠방이라는 곳이고요. 쿠키, 초코볼, 피자까지 다양한 체험이 준비되어 있어요. 체험에 사용되는 토핑도 예쁘게 준비되어 있어요. 이제 본격적으로 쿠키를 만들어 볼게요. 1단계 반죽 모양 내기. 제일 처음에 할 일은 반죽을 펴주는 거예요. 반죽을 떼어내고 꾹꾹 눌러줍니다. 그리고 쭉쭉 펴줘요. 다음은 모양틀로 눌러줍니다.
세게 눌러 살짝 누르고 약간 바깥에 떼.
눌러주고 살짝 비틀어주면 반죽이 분리돼요.
예쁘다.
예쁜 꽃 모양이 나왔네요. 별 모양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반죽 모양이 망가질까봐 신중하게 만들어 봤어요.
걷으면 이게 딱.
모양이 잘 나올까요?
오호.
쿠키 공장이 가동되었습니다.
잘한다.
열심히 모양틀을 찍어줍니다.
이거 하니까 어때요? 좋아요? 안 어려워요? 할만해요? 랑랑이 어때요? 재밌어요? 몇 개 만들 거예요?
한 15개에서 10개 정도?
맛있게 만들어주세요.
계속해서 모양을 찍어내는 아이들. 나무 모양도 찍어내고
나무 여기다 놔주세요. 멋지게 모양.
사람 모양도 찍어봅니다.
반죽이 거의 다 완성이 됐습니다. 잘했습니다.
드디어 모양은 완성됐네요.
네.
2단계 색 입히기. 이제 색을 입혀줍니다.
네.
색을 입히는 방법은 간단한데요. 식용색소 초콜릿으로 그려주면 됩니다. 집중해서 그리는 밍밍이.
또 저기 좀
초코 토핑도 뿌려줍니다.
예쁘게 잘 놔주세요. 뭐 먹었어요?
밍밍이가 빠르게 완성하고 있어요.
엥, 빨아먹었어요? 우와, 디테일한데?
귀여운 헬로키티 쿠키도 만들었네요. 한 땀 한 땀 열심히 그리네요. 드디어 완성된 랑랑이 쿠키, 밍밍이 쿠키도 귀엽네요.
전반전반, 우와.
이제 오븐에 넣고 구워줄 거예요. 뜨거운 오븐에 구워줍니다. 두근두근 잘 구워질까요?
에?
쿠키가 구워지는 동안 놀이방에서 놀면 됩니다.
잘 됐습니다.
드디어 나온 쿠키.
응? 완성했습니다.
완성된 쿠키 앞에서 좋아하는 형제들.
아, 맛있게 먹어요.
멋진 쿠키가 완성되었어요.
와, 너무 예쁘게 잘 됐습니다. 맛있어요? 하나 먹어봐, 먹어.
맛도 최고라고 하네요.
그래? 맛있어요?
재밌고 쿠키를 이렇게 만들어서 직접 만들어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네. 그래요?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사랑하는 사람과 쿠키 만들기 어떠신가요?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
마지막 쿠키 완성입니다.